아파트의 답답한 난간대 뷰, 이제는 바꿀 수 있습니다. 탁 트인 거실창. 거실이 넓어지고 시야가 열립니다. KCC 클렌체 시스템 창호는 난간 없이도 안전하고 개방감 있는 거실 뷰를 만들어줍니다. 뿐만 아니라 삼중 강화유리와 로이유리를 적용해 외풍을 막고 실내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해줍니다. 겨울엔 더 따뜻하게, 여름엔 더 시원하게. 이제 많은 분들이 답답했던 일반 샤시 대신 시스템 창호로 교체를 선택하고 계십니다. 특히 구축 아파트에서도 시스템 창호 시공이 늘고 있습니다. 단, 아파트마다 외관 규정이 다르기 때문에 관리사무소 확인은 필수입니다. 저희 화산에스디는 상담 요청 주시면 관련 내용 진행하실 수 있도록 친절하고 정확하게 도와드립니다. 거실 창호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집의 분위기와 성능이 바뀝니다. KCC 클렌체 시스템 창 지금 경험해보세요.